지난화의 블던.
정신 차.
옥규야!
이제 너만 남았네.
나 때문에 옥규가. 어? 뭐야? 내가 제일 먼저 왔네? 아, 일단 아직도 몸이 뻐근하다, 진짜.
블던 안녕.
미호 안녕. 몸은 좀 어때?
멀쩡해. 어제 쉬어서 그런가?
어? 뭐야, 불돈이가 우리보다 먼저 온 거 처음이네.
그러게, 맨날 늦게 왔는데.
아, 오늘은 일찍 일어나서. 너희 둘 다 괜찮아?
팔 쪽이 살짝 뻐근하긴 한데 이 정도면 괜찮지.
나도 뭐 딱히 아픈 곳은 없는데.
아, 다행이다.
그나저나 어제 그 괴물은 어떻게 됐어?
어, 맞아. 나랑 미호는 먼저 기절해서.
나도 중간에 맞고 기절해서.
일단 내 능력에 대해 숨기는 게 좋겠지? 정무 사람들이 와서 처리했어. 너무 걱정하지 마.
아, 그래도 버틴 게 의미가 있어서 다행이다.
우리 어제 진짜 열심히 싸웠는데.
그러게. 근데 괴물로 변하니까 진짜 말도 안 되게 강하더라.
그래도 다친 사람이 없어서 다행이네.
아, 얘들아, 좋은 아침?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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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다들 몸은 좀 어때?
다들 괜찮은 것 같아요.
어제 선생님이 빨리 왔어야 했는데 미안하다. 선생님 쪽에서도 사고가 생겨서 수습하느라 늦었어.
괜찮아요. 뭐 결과적으로 아무도 안 다쳤으니까.
맞아요. 선생님도 사정이 있어서 그런 거니까.
다들 고맙다.
선생님, 오늘은 뭐 하나요?
오늘은 원래 현장 실습이 잡혀 있었는데
또 나가요, 저희?
끝까지 듣자.
네.
너희가 어제 긴급 지원으로 다녀왔으니까 오늘은 안 가기로 했어. 대신 너희끼리 대련할 건데 괜찮아?
오랜만에 대련이라 괜찮은데요? 다들 어때?
난 좋지. 오랜만에 우리끼리 하는 거 좋은데?
나도 좋아.
응, 우리끼리는 하면 실력도 늘고 전 좋아요.
그래, 그럼 오늘은 우리끼리 대련하는 걸로 하자. 바로 출발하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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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럼 누구랑 누가 먼저 할래?
저 옥규랑 하고 싶어요.
어, 감당 가능하겠어?
올라와.
그래, 그럼 뭐 자동으로 불던이랑 꼬밥이네.
삐용. 나와라 음철. 바로 간다.
어, 누구 마음대로 거리를 내줄 것 같아? 버스트 압축!
쌍검 초신속! 그 정도 피하는 건 이제 쉽거든. 간다. 쌍검 신속!
딱 한 대만 잘 맞추면 돼. 계속 맞아준다.
못 맞추죠? 답이 나갔죠? 아무것도 못하죠?
김목규, 너 이 자식 죽었어! 파이어 버스트!
그렇게 쓰면 너한테도 피해가.
야, 너 사람 화나게 그런 식으로 얘기하지 마라. 죽여버린다.
미안.
하하, 미호가 이겼네? 자, 다음 불던이랑 꼬밥이.
이번엔 안 봐줄 거니까 조심해.
무서운데 그럼 나도 전력으로 한다. 간단하게 어제 썼던 형상을 생각한다. 그리고 능력을 한 번 쓰고 버린다는 생각으로 카피를 여러 번 하는 거야. 쌍검 신속!
장천연격!
뭐야 이거! 따라오잖아! 텔레포트! 쌍검 초신속!
어, 많이 강해진 것 같은데.
나선창!
이건 위험!
지금이다! 나선창! 어제 능력의 후유증 때문에.
빈틈 발견! 나선창 연격!
으아! 힘이 잘 안 나오네.
블던아, 너 많이 강해졌다.
다들 이제 어느 정도 능력을 잘 다루네? 역시 훈련을 열심히 한 보람이 있는걸?
당연하죠. 저희가 얼마나 열심히 했는데.
아직 부족해요. 좀 더 연습해야죠.
그래, 열심히 하는 건 좋은데 너무 무리는 하지 말고 어제 일 때문에 힘들었을 텐데 오늘 수고 많았고 들어가서 내일 보자.
수고하셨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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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아, 오늘은 우리도 일찍 들어가자.
그래, 나도 들어가서 빨리 씻고 싶어.
그러자, 오늘은 우리도 쉬자.
그래, 다들 수고 많았고 내일 보자.
어? 뭐야?
카페 아니야? 너희 갔었어?
저게 뭐지? 아, 피곤해서 그런가?
아니 왜 나 빼고 가?
아이, 분명 왕관 같은 게.
진짜로 너도 안다고? 나만 모르는 거였어?
너 찐따야?
뭐지? 아, 뭐야, 역시 피곤해서 그런 건가? 아이, 안 되겠다. 빨리 들어가서 쉬어야지.
진짜로 나만 몰랐나 보네.
아, 얘들아, 일단 고생했어. 나 가볼게.
잘가.
어, 잘 가.
아, 힘들다. 그나저나 어제 그 기억은 뭐였을까? 분명 모습은 나였는데 뭔가 내가 아닌 것 같았어. 설마 도와주고 있다는 게 그런 뜻이었나? 아, 생각하면 할수록 머리가 너무 아프다. 얼른 자고 내일 아침에 학교 일찍 나가야겠다.
얘들아 안녕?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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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다들 잘 쉬었니? 어제 많이 피곤했을 텐데.
저는 푹 쉬어서 괜찮은 것 같아요.
저도 잘 쉬었어요.
다행이네. 어제 빨리 끝내준 보람이 있는데?
저도 오랜만에 푹 쉬어서 좋았어요.
선생님 덕분에 진짜 푹 쉬었어요.
그래, 다들 잘 쉬었다니까 보기 좋네. 아, 맞아. 오늘은 중요한 전달 소식이 하나 있어.
뭔가요?
바로 60초 뒤에 공개합니다.
아, 쌤, 재미없어요.
아, 알겠어. 너희들 오늘부터 2박 3일 동안 수련회를 갈 거야.
수련회요?
아니, 이렇게 갑자기요?
어디로 가요, 저희?
위치는 학교 규정상 비밀이고 다들 학교 일정표를 안 보고 사는구나. 어쩐지 짐들이 없더라니. 그래도 생각보다 좋은 곳으로 갈 거니까 걱정하지 말고.
저희 만약에 가면 뭐 하나요?
재밌을 것 같은데.
아하, 놀러 가는 거 아니야. 수련회라고.
그래도 아주 조금은 놀 수 있지 않을까?
그래, 조금은 놀 수 있는 시간 있을 수도 있지. 뭐, 다들 반응 보니까 안 갈 사람은 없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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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럼 지금부터 각자 숙소 가서 짐 챙겨서 10분 뒤에 정문에서 만나자.
네.
네.
네. 우와, 수련회라니까 뭔가 기대된다.
그러게, 재밌을 것 같아.
일단 10분밖에 없으니까 우리 빨리 가서 짐 챙겨오자.
그러자. 다들 그럼 이따가 정문에서 보자.
응?
네.
응, 이따 봐.
다들 모였니?
네, 다 온 것 같아요.
그래. 자, 지금부터 주의사항 말해줄게. 일단 이동은 차 타고 이동할 거야. 정문 나가자마자 대기하고 있는 차 바로 타면 돼. 그리고 우리만 가는 게 아니라 다른 반들 전부 갈 거야. 그래도 각자 건물이 달라서 마주칠 일은 거의 없으니까 걱정하지 말고, 만약 마주치더라도 싸우지는 말고, 알겠지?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바로 출발하자.
뭔가 기대된다. 재밌을 것 같아.
그러니까. 아, 진짜 기대된다.
아, 뭐 할까?
오, 기대된다. 뭔가 재밌을 것 같지 않아?
그러게, 처음 가는 수련회라 기대된다.
얘들아, 놀러 가는 거 아니라니까.
네네.
옥규는 벌점 줄게.
네? 어, 왜요?
선생님한테 말버릇이 그게 뭐야?
맞아, 옥규야. 너가 잘못한 것 같은데 벌점 달게 받아.
아이씨, 나만 미워해.
자, 얘들아, 일어나라.
벌써 도착한 거예요?
에휴, 졸린데.
그래, 얼른 내려서 숙소로 가자.
네.
네. 오.
자, 다들 방 앞에 각자 이름 붙어 있으니까 들어가서 짐 풀고 기다리고 있어.
내가 먼저 간다!
네. 어?
야, 같이 가!
뮤야, 우리도 얼른 가자.
응, 가자.
얘들아, 천천히 가! 오케이, 좋아요. 자, 이제 여기 똑똑똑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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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괴력.
어, 와, 김선진.
<laughs>
대박.
자, 오케이, 갈게. 똑똑똑. 어?
아니, 진짜.
그만 좀 부셔.
<laughs> 미안. <laughs> 오케이. 자, 입에 있는 거 싹 비우고.
너네는 2학년 선배님한테 특훈 받아봤.
오케이.
다시 되돌아가는 소리였고요.
<laughs> 오케이.
무슨 일 있었어?
<laughs>
아니야, 없었어. 자, 시작하자.